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김나나입니다. 목소리를 녹음하는 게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빵 그리기에서도 목소리가 나오기는 하지만 그거는 진짜 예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라서 오랜만에 녹음을 하게 되었어요. 약간 시작할 때 그림이 너무 좀 후다닥 지나간 것 같은데 오늘 그려볼 그림은 귀여운 우주총들이에요. 올해 그리는 첫 illust입니다. 처음에 레이저 총 illust를 그려야겠다 생각하고 나서 옛날 우주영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우주총들을 상상해 보았거든요. 그림을 다 그리고 나서 영상을 편집하면서 보니까 역시 약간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림을 그리면서 위력이 있는 실제 레이저건을 만들 수가 있나 궁금해서 자료를 좀 이것저것 찾아봤거든요. 실제로 레이저는 수술할 때도 사용하기도 하고 쇠도 자를 수 있을 정도로 위력이 있으니까 또 총으로 만들면 괜찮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는데 레이저건을 만드는 자체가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무기로서 가지고 있는 장점보다 약점이 더 많은 부분이 있더라고요. 에너지 효율도 낮고 그래서 상용화가 안 되었나 봐요. 그리고 그러고 보니까 레이저니까 아무리 레이저건이 강하다고 해도 거울로 막으면 되니까. 아무튼 뻘소리를 해보았습니다. 지난 시간과 이어서 오늘의 이야기는 보이저 우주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이저호라는 이름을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낯익죠? 보이저라는 이름의 의미는 모험적 항해자라는 의미입니다. 항해자라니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우주 바다를 모험하는 여행자인가 봐요. 가수 윤하의 노래인 오르트 구름도 이 보이저호의 항해를 주제로 만든 노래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오르트 구름을 이 글을 쓰면서 처음 제대로 들어보았습니다. 노래가 정말 신나고 좋더라고요. 막 끝나지 않는 새로운 세계를 여행하는 항해자? 그런데 사실 저는 보이저호를 떠올리면 신나는 게 아니라 좀 어쩐지 쓸쓸하고 보이저가 가여운 느낌이 좀 들어요. 이 귀여운 우주 탐사선은 인간의 피조물 중 지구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물체입니다. 태양과 지구, 달이 가끔 일직선상에 올 때가 있는데 그것처럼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이렇게 5개의 행성이 176년 만에 일직선으로 줄을 서게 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지구인들이 행성을 조사하기 위해 보이저호를 쏘아보내게 됩니다.
1977년 9월 5일과 8월 20일 보이저 1, 2호는 지구를 떠나서 목성과 토성, 천왕성 그리고 해왕성을 지나 지금은 태양계를 벗어나 지구로부터 240억 킬로미터 떨어진 성간 공간을 여행하고 있어요. 보이저는 역사상 가장 많은 행성을 방문했고 태양계 바깥쪽에서 우리에게 행성들의 사진을 전송했습니다. 목성의 위성에서 폭발하는 8개의 활화산과 토성의 위성 타이탄에 질소로 이루어진 대기와 메테인비가 내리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또 너무나 낭만적인 것은 이 보이저호 안에 지구에서 외계로 보내는 평화의 메시지가 실려 있다는 점입니다. 이 메시지는 금속 디스크에 담겨 있는데 이름이 골든 디스크예요. 왜냐면 그 골든 디스크 표면에 금박을 입혔거든요. 디스크 안에 실려있는 내용이 참 재밌습니다. 115개의 그림과 파도, 바람, 천둥, 새, 고래 같은 지구의 자연의 소리들, 그리고 각기 다른 시대의 음악들과 55개의 언어로 된 우호적인 인사말들이 실려 있어요. 이 인사말 중에 샴 언어랑 6,000년 전의 수메르 언어도 있던데 뭔가 진짜 수메르 언어는 외계인이 알 수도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이고 또 수메르엔 외계인처럼 보이는 비행 접시가 그려진 유적도 많이 남아있대요. 정말인지는 알 수 없지만 수메르의 천문학이 많이 발달했다고 하니 어쩐지 이어서 생각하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수메르의 그 제사장들은 천문학자들이었고 이미 그 옛날에 태양계 행성들에 대해서도 모두 알았다고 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수메르 신화 이야기도 해드릴게요. 아무튼 저는 실려있는 이미지와 특히 음악이 궁금했어요. 수많은 이미지와 음악 중에서 지구를 대표할 만한 정말로 중요하고 아름다운 것들로 골라서 담았을 것 같지 않나요? 어쩐지 낭만적으로만 상상하게 되는 보이저 호이지만 사실은 골든 디스크를 실어보낼 때 사람들이 걱정이 많았대요. 왜냐면 실어보낸 이미지들이 지구에 대해서 너무 상세하게 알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우리의 상상과는 달리 호전적인 성격의 외계인이 만약에 골든 디스크를 발견하고 지구로 쳐들어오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너무 귀엽죠?
안에 담겨있는 내용이 인간의 해부도라든지 DNA 정보, 과학 수준, 기호들, 또 지구의 낮과 밤, 자연과 태양빛, 스펙트럼 등 정말로 좀 상세한 내용들이 담겨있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참 귀엽고 흥미로운 이야기죠. 사실 골든 레코드는 인류의 물건 중에 가장 오랫동안 버틸 물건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보이저가 만들어질 당시에는 냉전이 한창이던 시기라서 사실 사람들이 인류가 전쟁으로 얼마 버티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좀 사명감을 가지고 인류의 마지막 기록이 될 레코드를 진짜 좀 신중하게 고른 거죠. 인류가 모두 사라지게 된다면 그들이 남기는 최후의 흔적이 될 거라고 말하면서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사실은 이 골든 레코드는 인류의 유서와도 같은 의미였던 거죠. 지금 보이저는 지구에서 떠나온 지 너무나 오래되었기 때문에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서 일부 장치의 전원은 끄고 필수적인 장치만 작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로 이제는 지구와 교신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해요. 몇 년? 남지 않았다고. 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 저는 어쩐지 이 막막한 우주를 여행하고 있는 보이저가 쓸쓸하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모든 전력이 다한다고 해도, 그리고 지구와의 교신이 끊긴다고 해도 보이저의 모험은 멈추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주에서는 에너지를 써서 의도적으로 움직임을 멈추게 하지 않는 이상 움직이는 속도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주라는 바다를 떠돌고 있을 보이저는 언젠가는 미래에 지구인의 메시지를 해독할 그 누군가를 만나게 될까요? 오늘의 우주 이야기였습니다. 안녕!